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북 제천시 강제동입니다. 롯데캐슬 프리미어와 코아루파크 아파트 앞쪽에 있는 메인 도로변 준주거지역 토지 매매 안내하겠습니다. 매물 토지는 아파트 단지 메인 도로변에 위치해 있으며 뒤쪽은 단독주택 용지로 상가주택들이 배후를 받쳐주고 있는 곳입니다. 택지 내 근린 상가지역은 지금 토지도 없을 뿐더러 평당가는 지금 보이는 건물들이 들어서기 전에도 평당 오백만 원 이상 하던 곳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토지 뒤편 단독주택 용지 내에 도로가 일방 통행으로 돼 있어 차량 통행은 물론 주차도 불편해서 현재 우리 땅을 제천시에서 월세 육십만 원에 임대를 해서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천시와의 임대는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합니다. 현재 우리 토지에 건축을 하게 될 경우 아파트 상권 메인 도로변에 가시성과 접근성 최고의 자리에 여유 있는 주차장을 자랑할 수 있어 가장 쾌적한 환경의 건물을 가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평당 백칠십오만 원, 백구십 평, 삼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토지 경계 확인하겠습니다. 가로 길이 약 삼십팔 미터, 세로 이십팔 미터고요. 앞뒤 도로에 접해 있고 토지 양쪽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인도입니다. 주차장 용지에 건축을 할 경우 저렴한 건축비와 주차 공간 부족한 아파트 단지 내 다른 상가들과 다르게 건폐율 구십 퍼센트, 용적률 삼백육십 퍼센트, 사 층 이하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고요. 택지 지구 내 주차장 용지로서 용적률의 삼십 퍼센트 상가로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주차장 부지가 주차장밖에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상가 목적으로도 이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아시면 좋은 투자 상품이라는 것을 아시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해당 토지의 가치는 어떤 용도의 건축물을 어느 규모로 건축해서 수익을 얼마만큼 얻을 수 있느냐가 토지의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 용지는 건물 연면적의 삼십 퍼센트를 근린생활시설로 채울 수 있어 잘 운영을 하면 일 층 상가 분양, 이 층, 삼 층 주차장 운영 등 안정적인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좋은 투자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차장 용지에는 자동차 등의 주차를 위한 토지로 주차 전용 건축물을 지어야 합니다. 주차 전용 건축물이란 건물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건축된 것을 말하는데, 단 주차장 외로 사용하는 면적이 일, 이 종 근린생활시설의 상가나 문화집회시설, 종교시설, 운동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 등인 경우에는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부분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됩니다. 즉 건물 연면적의 칠십 퍼센트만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상업시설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건축 문의는 현장 안내 시 직접 대면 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토지에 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 제천 땅집부동산 사무실로 전화주시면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